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어, 새벽 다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어, 이제는 로이터 통신 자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기사가 업데이트된 날짜는 삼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이네요. 어, 핵심은 이겁니다. 핵심은 원자력이, 원자력 발전소가 녹색 투자 라벨에 적합하다고 이유 전문가들은 주장하고 있다. 그린 뉴딜, 이 개념이죠. 근데 왜 원자력을 전 세계는 없애자고 했냐면 폐기물 처리인데, 그 폐기물 처리 관련, 어, 그래도 폐기물 처리 관련 문제점이 있지만 그래도 다른 어떤 천연가스나 어떤 그런 것들을 쓰는 것보다 깨끗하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 관련, 어, 논문이 이거예요. Joint Research Centre, 여기에 보고가 된 거예요. 그러면 검토가 되고 최종 통과가 되겠죠. 이 안을 지지하는 국가가 다섯 개 국가가 있는데 프랑스, 헝가리 등 다섯 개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마 독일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안 봐도. 만약에 프랑스와 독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면 이건 무조건 통과합니다. 무조건. 왜? 명분은 그린 뉴딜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만약 유사시를 대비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손잡고 난리치니까. 그러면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국도 결국에는, 어, 다시 원자력 발전소 <laughs> 어, 세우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큰 흐름이. 그래서 제가 거의 한 달 전에 어떤 방송을 했습니까? 여기 있잖아. 이제는 핵 투자다. 우라늄 이티에프를 <laughs> 주목하십시오. 우라늄이 뜬다. 삼 주 전에 또 강의했어. 어? 이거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뭐 투자하실 분은 투자하세요. 마인드를 이제는 바꾸셔야 돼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